일단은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린 지 지금 팔 일 됐어요. 원래 어제 이렇게 해보려고 했었는데 뭐 scalping 한두 번 빼고는 대부분 이렇게 잡아봤었는데 이월 오늘이 이월 사일부터 첫 영상, 아, 온 삼 일, 삼 일인가 사 일에 첫 영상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첫 매매가 여기였어요. 이백의 손절가를 두고 여기서 롱을 보고 칠백에서 구백까지 보겠다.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터, 칠백에서 어느 정도 털어내고 여기서 내려오는 모양새 때문에 오백 초반에서 정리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때 새벽에 술 먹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매매를 이제 여기, 여기 부분 여기서도 매매 하나 했었던 것 같은데 그 영상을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익절로 뭔가 나갔었고 손절은 지금 보니까 세 번 쳤어요. 세 번. 근데 어머, 이거 잘못했구나. 이때 삼백에서 롱을 잡고 삼백에서 여기까지 이제 여기서 잡아왔던 걸 여기서 조금 덜어냈다가 여기 떨어질 때 여기 이백오십 손절가를 두고 롱을 물량을 좀 많이 추가하겠다 해서 이때도 오백 초반에서 최대 칠, 팔백까지 봤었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털고 여기서 어느 정도 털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이것도 어디선가 이렇게 본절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아마 이 추세에 맞다는 요 부분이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다음에 매매를 이게 엄청 시간 오래 끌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여기서 숏을 들어가서 여기서 좀 털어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아, 이게 그때구나. 이게 descending, 그 descending처럼 떨어져서 단타로 제가 기다리는 지점이 구백 초반대였어요. 구백 초반대. 그래서 여기서는 난 롱을 볼 거고 이게 결국엔 다시 떨어질 거라고 요거에 대한 되돌림으로 봐서 이백부터 이백 후반까지 삼분할로 숏을 보고 삼백 중반부터 이제 로스를 잡겠다. 그래서 이만 삼천 초반, 그 다음에 이만 이천구백 몇에서 다 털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여기 어디선가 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롱을 잡기 시작했죠. 이때 한번 튕겨주고 결국에 다시 빠지고 처음에 팔백으로 손절가를 뒀다가 요 저점으로 낮췄어요.
그런데 이게 비트겟 이게 선물 차트랑 바이낸스랑 좀 달라서 어쨌든 여기 손절이 나오고 새벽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였을 것 같은데 여기로 거래량이 계속 줄어드는 형태였어가지고 이제 특히나 바이낸스 차트 보면 이제 시장가로 팔백에서 올라탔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십 퍼센트를 정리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이, 이 꼭대기에서 정리를 했어요. 이게 아마 이삼육짜리인가 막 그랬을 거예요. 처음 때. 그리고 나서 여기서 롱을 탔었죠. 여기서 이분할로 오백팔십에서 육백 초반 보겠다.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건 여기 어디서 본절 약익절이 나왔고, 그래서 여기서 탔던 롱은 여기까지 한 이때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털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가져갔었고, 그 다음에 얘도 로스를 여기다가 안 두고 여기 어딘가, 이, 여기 어딘가 둬서 약익절로 나오고 다음날 후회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아, 좀 더 여기로 로스 잡아둘 걸. 그 다음에 이때가 아마 파웰 연설 때인데 이때 팔백팔십에서 들어, 숏도 들어간 건 있는데 여기서 숏 들어갔던 것 같아요. 여기서 다 정리하고 이게 뭐 칠팔육 요런 자리, 자리였어가지고 근데 어쨌든 그거 빼고 롱, 대 숏, 롱 양, 양빵 다 하면서 여기서, 여기서 올라갈 때 여기서 좀 오십 퍼센트 털어내고 소액으로 간다고 했다가 여기서 물량을 추가로 더 담았어요. 팔백구십 부근에서. 여기에 대한 팔팔육짜리였을 거예요. 이백구십까지 칠십 퍼센트 털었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한 본절 나오고 그러고 나서 이 타점을 놓쳤어요. 이 타점을 놓쳤는데 이, 이제 사실 이때도 이백구십 정도에 숏을 들어가서 여기까지 진짜 소액, 진짜 소액 백 불 이하 수익. 그래서 왜냐면 저는 이때도 실시간 매매를 했었을 때 같은데 이십삼 초반에서 롱을 보겠다. 그래서 실시간 방송을 처음으로 했었고 이때 모르는 척 하다가 결국 빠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때 구백이 손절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구백오십에서 도망을 갔었어요. 구백오십에서.
엄청 짧게 그거긴 했어요. 왜냐면 거래량이 갑자기 엄청 늘어나가지고 일 분봉을 봤을 때 아, 이거, 이거 뭔가 잘못됐다 싶어서 그 다음에 여기서 매매 이거까지 이거 손절 나오고 자서 매매 못하고 이제 지켜보다가 요 영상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서 숏을 들어가서 숏을 들어 이게 이월 구일이었을 걸로 기억을 해요. 숏을 들어가서 여기, 여기서부터 이, 이거에 대한 삼팔이 부분에서 보고, 그때도 이제 여기 제가 원하는 타점 도달해가지고 삼백 부근에서 사백 초반에서 삼백 중반 부근에서 롱을 타겟해서 숏은 여기서 다 털고 롱으로 스위칭해서 여기서 칠십 퍼센트 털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 여기서부터 숏을 들어갔어요. 여기랑 여기 두 번 나눠서 들어갔어요. 아니, 아니, 여기, 여기랑 여기 칠백오십 분할로 들어가서 여기에 다 정리를 했어요. 육백오십 부근에서 계속 시간을 끌길래. 그리고 그 팔백오십에서 구백오십에부터 숏을 보겠다 했는데 결국 그냥 빠졌죠. 그리고 다음날 제가 내시경을 받고 받아야 되는 날이 있어가지고 관장하고 일찍 자고 새벽에 관장을 했어야 돼서 이때 눈을 떴어요. 이때 어디선가 눈을 떴어요. 새벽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 사이. 그래서 구백 후반에 들어가서 어제죠. 어제 숏을 칠백칠십, 그 다음에 올라가는, 원래는 여기까지 볼려 했었다가 이제 여기가 저점인 줄 알고 여기서 숏을 다 던졌고 칠백이십 부근에서 롱을 탔었, 탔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 여기였던가 여기였던가 어쨌든 칠백 초반 이십 정도에서 롱을 탔었고, 여기서 물을 한번 탔어요. 여기 이 점 육일팔짜리. 그리고 어쨌든 문제가 여기서 물을 타고 또 계속 익절을 안 했어요. 구백 중반까지 올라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초반인가? 어쨌든 익절을 한 번도 안 하고 여기서 물량을 또 추가로 담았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끝이겠구나. 여기가 어제 이제 새벽에도 올린 영상, 그리고 오늘 아침에 나왔던 여기서 손절이 나왔고 지금은 포지션이 없어요. 그래서 손절 세 번 나왔던 것 같고, 이거는 영상에 제가 다 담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매매했던 것 같고, 사실은 저는 요런 구간이 진짜 편해요. 요런 구간이 매매하기가. 근데 어떤 특정한 추세가 터졌을 때 그때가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요런 구간. 그래서 일단은 현재는 진짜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흘러가야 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봤지만 한 번 더 뺐고. 근데 이제 공격적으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매수를 할 타점이 이십일 점, 이십 점 구에서 이십일 점 일, 일, 이 사이. 여기는 이제 여기에, 이제 여기에 들어간다는 소리죠. 로스는 잘 잡아야겠지만 이때는 여기는 시드를 크게 안 들어갔었어요. 여기는 좀 크게 들어갔었고 여기는 다시 또 크게 들어갈 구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이 점, 아까 영상에서 이십이에서 올라온다면 숏, 그 다음에 얘가 여기서 저, 저항을 받고 육백 초반에서 버티는 느낌이 들면은 롱을 한번 도전을 해보고, 그게 아니라면은 사백부터 이백 사이. 근데 지금은 선물 매매는 큰 시드로 안 하거나 그냥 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숏을 요 부분에 잡았으면 좋았겠지만 일단은 여기서는 대장 내시경을 받기 전날이라 권장 좀 일찍 자서 저도 뭐 숏을 위해서 잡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음, 그러니까 이게 손절이랑 이런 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이게 손절을 많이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번 먹을 때 제대로 먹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개-, 이게 트레이딩이라는 것 자체가 내가 그 손실과 이득을 인정을 해야 돼요. 너무 고통스럽지만 근데 그거를 기계처럼 해야지만 되는 거고, 내가 퍼센테지로 계산해서 손절 세 번 나갔을 때 한 번으로 매칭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자리를 잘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시드를 잘 이렇게 비중을 올리고, 너무 아까운 자리들이 많은데 여기서도 매매를 정말 잘했어요. 여기서도 십육 점 삼에서 이게 내 기억상 이거에 대한 일 점 일삼이었을 것 같은데 일 점 일삼인가? 일 대일 자리. 아마 이게 비트겟이랑 현물 차트랑 좀 다를 건데 어쨌든 여기서 잡은 거를 여기까지도 끌고 간 적도 있고, 어쨌든 여기서부터는 롱만 봤어요. 여기서부터는. 그래서 이 추세를 만날 때는 그 추세랑 꺾이는 방향으로 그렇게 추세를 하면 안 되긴 해요. 강렬할 때는. 그래서 이때랑 마찬가지로 그게 또 여기서 나올 수, 나오지 않을, 않으리란 법은 없기 때문에 정말 타이트하게 매매를 해야 돼요. 이럴 때는. 그래서 근데 어찌됐든 간에 여기는 받아볼 만한 위치다. 반대로 여기도 숏을 칠 만한 위치였죠. 여기가 요 구간이랑 똑같기 때문에 요 구간은 진짜 조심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이거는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요때부터는 다시 비중을 늘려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이게 뚫린다면은 여기서도 요 최소 요 구간까지는 매매를 크게 해서는 안 되는 구간. 마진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올라가든 내려가든 선물은 뭐. 그리고 저는 이게 일, 이, 삼으로 이렇게 너무 안 보여서 알트가 이제 막바지에 치닫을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뭐 요, 요 구간에서 뭐 이렇게 해서 떨어 expanding을 주든 이게 결국에 삼각수렴으로 갈 수도 있고 요렇게 한 번 더 찔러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를 깨지 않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마저 깨면은 아, 이거는 정말 복잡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 그렇습니다.
매매를 총 열 번 이상을 한 것 같고 손절은 세 번 정도 나갔어요. 어, 여기는 조금 지금 생각해보면 이런 구간인데 짧게 짧게 가져가야 되는 거 욕심을 좀 부렸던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해요. 그래서 일단은 선물은 여기 매물대 이제 빠지는 순간부터 사백 부근부터겠죠. 여기서부터는 특히나 요 부근 한 백오십에서 한 구백 사이, 여기는 이제 좀 크게 보고, 여기서 손절한 거에 곱하기 최소 열 배 이상의 수익은 일 차 익절로만으로도 한 곱하기 이, 삼은 낼 수 있는 그런 정도로 매매를 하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어요.
Long empty spot in this old parking lot with a six pack of Mexican beer.
여기까지는 조금 조심스러워요. 그리고 여기는 도전을 해볼 만한 위치라고 보고, 이게 손절이 나가도 여기서 잡으면은 한 번에 다 맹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저는 신경을 안 쓰고, 안 쓰기 시작했을 때부터 돈을 좀 이렇게 우상향적으로 시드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Yeah, and you're finally here. And you're finally sprawl on the hood and drink more than we should and watch clouds in the distance collide. I'll be joining the
그래서 전업을 하고 있는 거고, 어쨌든 나중에 뭐 시드 인증하세요, 뭐 계좌 인증하세요, 이거는 제가 상황 봐서 구독자 많아지면 다 할 거니까 지금은
Just half a day, I'll be flying away with the twenty-first Regiment B.
제가 그걸 공개를 하면 또 안 되는 이유도 있어요. 지금
And they'll give me a gun and say, here you go, son, let's make sure that the good guys all live.
결혼도 준비해야 되고, 일단은 현재 그렇습니다. 이렇게 매매했고 다음 주에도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